앞서 만나본 두 사람 역시 비만과 당뇨의 굴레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데요. 건강을 위해서라도 체중 감소와 식습관 개선이 꼭 필요한 양서정 씨와 오지훈 씨. 전문가들은 이들의 일상에서 어떤 문제점들을 발견할 수 있을까요?
오지훈 씨 같은 경우는 한 끼에 섭취하는 탄수화물의 비율이 너무 높습니다. 이러한 가루로 내어서 뭉친 면이나 떡류는 흡수도 굉장히 빠르고 또 같은 중량이라 하더라도 뭉쳐있기 때문에 양도 많습니다. 소화 속도도 굉장히 빠르고 혈당에도 큰 영향을 미치게 되고요.
일단 양 사장님 같은 경우에는 음식을 빠르게 많은 양을 섭취하는 습관이 있으시고요. 또 맵고 짠 음식이나 간이 많이 되어 있는 음식들, 이렇게 좀 자극적인 음식을 많이 드시는 것 같고, 그런 감정과 관련된 어떤 상황이나 스트레스랑 관련된 폭식을 주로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음식을 아무리 먹어도 배가 부르지 않고 허기가 계속해서 지는.
탄수화물 같은 단 음식을 섭취하게 되면 뇌에서는 쾌감을 느끼게 하는 도파민이 분비되는데요. 뇌가 이것을 계속 갈구하면 중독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. 그렇다면 우리는 탄수화물 중독에서 얼마나 안전할까요? 미국의 한 유전학자가 제시한 크래커 테스트를 통해 알아보려 합니다. 당분이 없는 크래커를 씹는 도중 단맛을 느끼는 데 걸리는 시간을 측정하는 것인데요. 그 시간이 오래 걸릴수록 탄수화물 중독 위험에 가까워집니다. 일반인의 경우 약 12초가 지나면 단맛을 느끼는군요. 동현이의 경우는 어떨까요? 22초. 오지훈 씨가 이어서 24초. 가장 식사량이 많았던 양서정 씨는 44초에 단맛을 느꼈습니다.
예를 들어 정상인 분들은 크래커를 먹었을 때 14초 내에 단맛을 느끼지만 이미 만성적으로 계속해서 단맛에 노출되는 분들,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하는 탄수화물 중독인 분들은 그 반응이 어떻겠어요? 늦어질 수밖에 없거든요. 특히 이제 뭐 코티졸이라든지 인슐린, 이런 아밀라제 같은 탄수화물과 관련되어 있는 효소나 호르몬 등이 이제 반응이 계속해서 고농도다 보니까 늦어질 수밖에 없어요.